가서 직접 보는 게
혹시 거기 미니 팬미팅 어디서요? 비오스들이요? 실내에서 하는 아, 네.
미니 팬미팅 안에 실내에서 할 거예요.
음.
맞아.
완전 늦게 무서워서.
네.
그래서 아이마이님만 의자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서 의자 없는 버전도 연습했다가 결국 있어. 의자 있어. 아, 말해봐, 말해도 되죠? 아이마이님만 하면. 아이마이님만 인이어.
이미 먼저 이미 먼저 했어요.
다른 곡은?
다른 곡은 서프라이즈.
아, 최소 두 곡 한다는 거구나.
아, 맞아, 맞아.
그러네.
스물두 살 땐 약간 느낌이 없어요. 이번 생이 약간 생일이라는 느낌이 안 나요.
생일?
왠지 모르겠어요. 벌써 내가 뭐 했다고 이십이 년이나 살았을까? 왜 웃어요?
여, 여기에서 그런 얘기.
이십이 년이나 살았어요.
여기서 그러면 안 돼.
진짜. もうにじゅうにねんも生きたよ。早いな。何したって言うんだ。
よく頑張ったよ。
열심히 살았다. 이십이 년.
왜 이렇게 일본어 잘하세요?
아, 주의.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없으면 정지하고 손님이 있을 때만 가능, 가동하는 자동 운전 방식입니다. 오, 좋네요.
자동이 뭐야? 자동.
자동 움직인다. 오! 알지? 이렇게 하면 좀 에코 지구에 좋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사람이 없으면 안 움직인다는 게 동력을 아낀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구에 좋다는 거예요.
아, 이해했네.
그래서 안전을 위하여 다음 상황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뛰지 마시오. 뛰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뛴다고 뛰지 마시고요. 위험, 위험합니다. 위험해서 뛰지 마시고요. 이 표시대는 자동운전 중이니 천천히 타십시오. 천천히 타셔야 돼요. 천천히. 모든 거 다 천천히예요.
한국인이세요? 한국인이세요?
I'm from Taiwan.
타이완? 어, 타이완. I'm 아일리원. 리리카 I'm idol.
Uh, who's love you so much?
Me?